어, 저기 학기가 삼 주, 어, 삼 개월 단위로 해갖고 십이 주 해야 되는데 십삼 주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음 주에 제가 행사가 하나 잡혀가지고 십삼 주 차에 한 주를 휴강을 하고, 자, 마지막 십삼 주 차에 보강을 해갖고 십이 주를 맞추겠습니다. 오케이? 오케이? 그럼 다음 주에 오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법적 근로로 십이 주를 맞춰드리면 되는데, 그날이 딱 행사일이랑 겹쳐가지고 다음 한 주는 쉬고 마지막 십삼 주 차에 십이 주를 맞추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여러분 아프지 말아야 되죠? 근데 아프지 않는 게 마음과 뜻대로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애들은 왜 아파요? 클라고 아파요. 어른은 왜 아파요? 늙으려고 아파요. 한 번 아플 때마다 어떻게 늙어버려요? 폭삭 늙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안 아프기 위해서 노래 불러야 돼요? 안 불러야 돼요? 불러야 돼요. 그리고 좋은 마음 가지셔야 돼요. 어떤 한연이나 걸려라 하고 늘 옹졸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. 자, 대답을 하세요. 일어나세요. 자, 그래서 오늘 구호. 자, 건강은 올리고 질병은 낮추고 인생은 즐겁게, 이거를 구호로 합시다. 오케이? 이거 몇 번만 하더라도 오십견이 안 생겨요. 자, 강단 있고 파워 있게. 자, 건강은 올리고 질병은 내리고 인생은 즐겁게. 박수. 자, 다음 주 한 주 휴강합니다. 자, 셋, 넷, 넷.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일. 반자가 짧아요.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짠짠짠 꽃당신. 자, 하나, 둘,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, 셋, 넷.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자, 한숨으로 갑니다. 셋, 넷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자, one, two. 내 사랑. 자, 하나, 둘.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, 그대 이름은 여러분. 박수! 자, 이 절 둘, 셋, 넷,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. 자, 셋, 넷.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짠짠짠 여러분 짜잔짠. 하나 둘 셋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셋, 넷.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자, one, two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만 아까운 사랑 꽃당신. 자, one, two. 내 사랑. 자, 하나 둘. 그대 숨결 난 느껴 바로 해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잘 가요. 자, 하나 둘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잘 가요. 건강해요. 박수. 자, 다음 주 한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가세요. 키는 그냥 여자 키로 하시면 돼요. A 플랫. 오케이? 살펴가세요. 자, 셋, 넷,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. 자, 셋, 넷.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짠짠짠 꽃당신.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. 보석 같은 그대 사랑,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. 하나 둘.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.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김명자.